로그라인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는 그 제 책 여기 잘 팔리는 이야기 만들기에서 아주 상세하게 다뤘지만 여기서 다루지 않은 좀 더 초보용 로그라인 만들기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동이즘. 영어에서 if 가정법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이거를 활용하는 방식입니다. 뭐뭐 한다면으로 끝나는 로그라인을 만드는 거죠. 뭐 첫 번째 예를 들어서 현실 법칙을 뒤집는 형식이 있습니다. 만약 이런 법칙이 있다면 어떨까? 일종의 현판 같은 느낌이죠. 만약 다른 사람의 수명을 사고 팔 수 있다면 인타임 같은 영화가 나오겠죠. 로맨스로도 활용할 수 있고 뭐 드라마로도 활용할 수 있고 뭐 이런 형태. 만약 거짓말을 할 수 없는 세상이 있다면 거짓말의 발명 같은 영화가 나오겠죠. 냄새를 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냄새를 볼 수 있는 소녀 같은 게 나오겠죠. 뭐 이런 형태입니다. 두 번째로 시간 가정 같은 것도 할 수 있을 겁니다. 이건 일종의 대체 역사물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이 되는데, 만약에 나치 독일이 이 차 세계대전에서 승리했다면 맨 인 더 하이캐슬 뭐 이런 형태의 문학, 영화 이런 게 나올 수 있겠죠. 만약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 암살을 실패했다면 이것도 영화로도 나왔고 소설로도 있죠. 세 번째는 좀 더 만화적으로 빠져보자면 기술 발전, 초능력 뭐 이런 형태도 있겠죠. 만약 인간이 기억을 삭제하거나 재설정할 수 있다면 이터널 선샤인 같은 로맨스 판타지, 아니면 인셉션 같은 미스터리 스릴러, 판타지 스릴러? 어쨌든 네 번째는 사회적 변화인데요. 만약 사회가 시스템이 이런 식으로 변한다면 뭐 이런 형태도 있겠죠. 만약 감정을 처벌받는 시스템이 생긴다면 이퀄리브리엄 같은 영화가 나오겠죠. 혹은 만약 지구가 멸망하고 단 하나의 열차 속에만 사람들이 살아남았다면 설국열차가 되겠죠. 어쨌든 이런 형태. 일단 데뷔부터 하잖아. 데뷔를 위한 가장 빠른 길을 안내한다. 우동이즘의 잘 팔리는 이야기 만들기. 또 이런 형태도 있을 겁니다. 기상천외한 개인적 행동을 하는 형태. 이게 이제 저는 회빙안에서 많이 사용된다고 생각하는데, 주인공을 극한의 상황으로 밀어버리는 거죠. 그게 판타지든 뭐 과거든 미래든 어디든. 만약 시간이 어느 특정 시간으로 돌아간다면 회귀물이 되겠죠. 선제없고 티어 같은 타임 슬립물이 될 수도 있을 테고, 재벌집 막내 아들 같은 느낌이 될 수도 있을 테고요. 만약 하루아침에 특정 시대로 떨어진다면 철인 왕후 같은 철종 시대로 떨어진 이야기, 아니면 뭐 책 빙의물이나 블랙 기억 조선 뭐 이런 형태도 될 수 있겠죠. 재벌집 막내 아들은 여기에도 해당되겠네요. 판타지 세계에 떨어지면 주로 환생물에서 많이 사용하죠. 나혼랩, 역대급 영지 설계사, 거미입니다만 뭐 이런 형태들. 정리해보자면 이런 사형식이죠. 이것도 아주 고전 문학부터 사용되었던 if 가정법으로 만드는 로그라인. 늘 즐거운 창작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